제일 많대.
이 친구들은 더운 지역 호랑이에요. 그래서 털이 짧고 짙은 무늬를 가지고 있고 호랑이 중에는 덩치가 작은 편에 속합니다.
더운 데 사는 호랑이, 더운 데 사는. 여기가 벵가로리 아까 작다고 그랬잖아.
근데 덩치는 작아도 굉장히 날렵해요. 한 번에 최대 삼 미터까지 점프를 뜁니다.
날렵하대.
호랑이다, 호랑이다.
마음만 먹으면은 저희 버스 높이 정도는 한 번에 훌쩍 뛰어 올라오는 점프 실력을
저 움직인다, 저 움직인다.
아빠 여기 점프 실력 있어.
가지고 있죠.
아, 그래?
홀짝 뛰어.
자, 그리고 여기 어, 왼쪽에 제일 가까이 있는 친구 잘 보면 앞발이 되게 크고 두껍죠.
우와. 얘, 얘 대장인가 봐.
뒷발보다 훨씬 두꺼워요. 싸우거나 사냥을 할 때 주로 앞발을 이용해서 싸우기 때문에 저렇게 앞발이 더 발달하게 됐고요.
와.
얘가 대장이네.
네, 발달된 앞발로 내리치는 순간적인 힘은 최대 일 톤
대장인가 봐.
얘 대장이네.
정도까지 힘을 낼 수가 있어요.
여기, 여기 바로 밑에 있어. 여기 밑에, 바로 밑에.
잘 보이시죠?
와.
어, 제가 대장이네.
저 대장이었어?
자, 나머지 호랑이는 잠시 후에 볼 거예요.
탔었는데. 기억나?
나 또 한 번 더 타보고 싶어.
너 저 호랑이 저거 탔다가 곰이 막 다가오니까 무섭다고 막 해가지고.
저 스페셜 투어 이용하시면 먹이주기 체험도 하실 수 있어요.
아, 나 저것도 타고 싶어.
근데 바로 앞에서 먹이를 주면은 입냄새도 심하고요.
아, 나 저것도 타고 싶어.
되게 무서워요.
네.
그래? 재밌어? 그때 해봤잖아.
되게 무섭대, 여기.
아빠가 그때 사자도 먹이 주고 밥 주고 호랑이도 밥 주고 굴곰도 밥 줬었어. 근데 강우 무섭다고 강우가 막 울었잖아. 근데 안 무서운데.
자, 이제 아프리카 사자 보러 갈 건데 그 전에 먼저 잠깐 볼 친구가 있어요. 사자의 영원한 라이벌입니다. 누굴까요? 아무도 안 계세요?
하이나 아니야.
어, 하이에나 정답.
하이에나.
왜, 왜 아니라고
예.
네, 아프리카 얼룩 점박무늬 하이에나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 왜 아니라고 그래? 맞춰야지.
어, 네, 맞아요. 라이언킹에서 나오죠.
당연하죠.
하이에나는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 강한 턱 힘과 썩은 고기도 소화시킬 수 있는 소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아프리카의 청소부라는 별명이 있죠. 어, 그리고 이 친구들은 특이하게도요, 무리 생활을 하는데 무리의 대장이 암컷이에요. 네, 암컷이 수컷보다 덩치도 크고 힘도 세고 싸움도 더 잘합니다. 네, 저희 집도 그렇고요.
암컷이? 암컷은 여잔데?
네.
여자가 싸움을 잘해?
아.
아.
어? 우와, 저거 우리 차인데?
아, 우리 차야? 와, 사자다.
자, 우리 왼쪽으로 사자 등장합니다.
와.
같이 놀고 있어요.
어, 얘가 왕인가봐. 얘 털다리네. 어, 얘가 왕인가봐.
사자는 저 목에 있는 갈기털로 암수 구별을 아주 쉽게 할 수 있죠. 멋진 갈기가 있으면 잘생긴 아빠, 갈기가 없으면 예쁜 엄마. 엄마 사자가 갈기털이 나지 않는 이유는 사냥을 주로 엄마 사자가 하기 때문에 적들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빨리 달리기 위해서 엄마들은 갈기털이 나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불필요한 갈기털을 우리 아빠들은 왜 달고 태어날까요?
왜 달고 태어나?
몰라.
멋도 정답. 실제로 엄마 사자들이 갈기털이 더 풍성하고 어, 짙은 색을 띠는 아빠 사자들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기 아빠 사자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아빠 사자 엄청 많아.
어, 근데 그거 말고도 아빠들은 무리를 대표해서 적들과 많이 싸우죠. 어, 그때 자신의 약점이 되는 목을 보호하는 갑옷과까지 이렇게 집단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고요. 대부분의 육식동물들은 야행성이지만 사자는 아이고, 아, 네, 끝났네요. <laughs> 사자는 잠이 더 많아요. 하루에 열여덟 시간 정도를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아프리카 사자라 그래서 한국의 추운 겨울에 애들이 고생하...
아, 이런 백호야.
백호는 그러니까 저 아저씨 왜 안 가지?
데리고 간다. 먹이 주기 체험.
아, 백호는 흰색 바탕에 초콜릿빛 줄무늬를 가졌고요. 코하고 발바닥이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돼 있는데 안 가실 건가요? 어, 우리 왼쪽 볼까요?
아빠, 여기는 왜 이런 게 있어?
저기 왼쪽에 보시면 여태까지 본 거랑 다르게 되게 멋있는 자리에 한 마리 백호 딱 올라가 있죠.
오, 저, 저 있잖아. 폭포에 맨날 있잖아. 맨날 있지
아, 저거
제가
저기에.
진짜예요.
왕인가 봐.
어, 어떻게 알았어? 자리만 봐도 딱 느껴지죠?
대장, 대장.
아무나 올라가는 자리가 아니라 왕만 올라가는 자리예요. 저 친구가 지금 호랑이 대장 우호라고 하는 친구고요.
멋있다. 우호래, 우호. 이름이 우호.
자, 오른쪽에 아주 가깝게 두 마리 나옵니다.
이거 정말 귀여워.
짜잔. 아우 졸려라, 아우 졸려라.
얘가 아까 그 봤었던 거 아니야?
우리 오른쪽에 있는 두 마리는 잘 보면 둘이 조금 닮았을 거예요. 둘이 쌍둥이 백호예요.
아,
원...
맞아.
짜잔.
아, 여기.
뭔가 좀 느낌이 다르죠?
얘 되게 날렵하게 생겼다.
아, 그래, 안 달라요? <laughs> 죄송해요. 이 친구들이 바로 일명 백두산 호랑이, 네, 한국 호랑이라고 알려져 있는 시베리아 호랑이고요.
백두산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얘네는 암컷이에요.
어, 까치다, 까치.
아직 그래서 덩치가 많이 안 큽니다.
까치, 까치, 까치,
그러네.
네, 다 자란 시베리아 호랑이는 벵갈 호랑이보다 덩치가 일 점 오 배 정도 더 커요.
까치.
호랑이 중에는 덩치가 제일 크고 힘이 제일 센 호랑이. 우리 왼쪽에 있는 아빠곰 마누이만큼 커질 거예요.
오.
마능이래.
마누아,
마능이 안녕.
마누아,
마능아?
일어나 볼까요? 마누아. 자, 하나, 둘, 우짜.
번쩍, 번쩍.
하나, 둘, 우짜. 아니야? 야, 뭐 어디 봐.
뭐 먹고 먹고 느라 바쁘신데.
하나, 둘, 우짜. 옳지. 자, 마누아 손 놓고, 손 놓고 가자.
으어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와.
야, 어디 가?
오.
곰들은 골반 구조가 사람이랑 굉장히 비슷해갖고 이렇게 쉽게 일어나고 직립보행을 합니다.
와, 진짜 크다.
그리고 다 자란 아빠곰은 몸무게가 삼백에서 사백, 많게는 오백까지 나가고요.
와, 진짜 크다.
자, 왼쪽에 있는 웅대는 입술을 잘 보셔야 돼요. 웅대 뽀뽀, 뽀뽀.
<laughs> 너무 귀엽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예요. 일로 가까이 와봐.
오, 가네, 오네.
어, 제일 좋아하는 거.
오, 오네. 와, 진짜 크다.
얘는 키가 이 미터 칠십 정도 돼요. 와, 진짜 크죠?
와.
뽀뽀해봐. 뽀뽀.
아까, 아까보다 더 조그만 거.
너무 귀엽죠?
어, 와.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얘는 특별히 건빵 많이 줄 거예요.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잘 받아 먹죠.
와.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자, 형 갈게.
되게 잘 먹어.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옳지.
아유, 잘 먹는다.
<laughs> 너무 귀엽죠? 한 번 더, 한 번 더. 어디 봐.
어?
한 번 더. 아, 잘한다.
아유.
우리 웅대라고 하는 친구였고요.
와. 응.
자, 그리고 아이고 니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있냐. 너 일어나봐.
응?
연기야.
물 여기 없어. 내려야 돼. 좀만 참아. 이제 거의 다 왔어.
일로 와봐. 일어나봐. 일로 와봐. 강찬이랑 한번 하자. 일로 와봐.
와.
연기야.
일어나, 내려와, 내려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와.
일로 오세요. 네. 얘랑 얘랑 둘이 되게 사이 좋은 친구예요.
한 바퀴 돌았네.
얘가 강찬이. 강찬이 일어날게요.
한 바퀴 돌았네.
일어나세요. 자, 둘이 어깨 동무하고요.
와.
어깨 동무.
<laughs> 뺐어, 하우야.
자, 얘가 강찬이고요. 저 뒤에 있는 애가 연계. 자, 연계. 계속 건빵을 연계만 주다 보면은 강찬이가 이제 강찬이가 다 건빵 쳐냅니다.
와, 되게 웃기다.
아, 평소에는 둘도 없는 친구 사이지만 건빵 앞에서는 이렇게 절대 안 줄 거야. 다 내 거야. 이거 절대 다 내 거야. 건빵에 집중하는 눈빛 좀 보세요. <laughs> 너무 귀엽죠? 연계 못 주게 하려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 막아, 이렇게.
<laughs> 우리 강찬이랑 연계였고요.
어, 다 막네. 둘이 친구인가 봐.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작고 귀여운 한국 토종 반달가슴곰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저게 다 큰 거예요. 어른이에요. 네. 많은 분들이 아기 곰으로 오해를 하시는데 아기 곰으로 오해하는 건 귀엽기라도 하죠. 네, 어떤 분들은 제주도 흑돼지라고도 해요. 곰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사람이 되고 싶은 웅이. 네.
웅이래, 웅이. 여기, 여기.
웅이야, 기도하자.
아, 웅이.
웅아, 자리 잡고. 그렇지. 사람이 되길 비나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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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예요. 근데 기도하는 것도 모자라서 얘는 건빵도 손으로 먹어요.
오.
손으로. 옳지.
오.
한 번 더. 옳지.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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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똑똑하죠.
웅이 안녕.
손으로 먹는다.
사람 같아.
응.
너도 일로 오실래요?
어, 얘는 색깔 되게 이쁘다.
일로 오세요.
다리가 언제 길어? 얘는 얘는 왜 이렇게?
이 친구도 얼굴을 잘 보면요, 얼굴은 되게 큰데 그에 비해 눈은 되게 작고 코만 커요.
응.
그치 맞지?
그러네.
코만 크지. 왕코지 그치?
눈 작네.
그래서 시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후각이 굉장히 발달한 동물입니다. 그치? 냄새 잘 맡지 그치? 엄청 잘 맡지 그치? 개코지. 약 사 킬로미터 밖에서 나는 피냄새도 맡을 수 있을 만큼 후각이 발달했어요.
와.
이제 형 갈게 인사해줘. 안녕해줘. 안녕. 좀 성의 있게 봐. 성의 있게 높게 안녕.
발바닥 봐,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
높게. 더 높게.
아빠.
곰발바닥, 곰발바닥.
아, 성의 있게 해봐. 안녕. 아, 그래. <laughs> 우리 포세이돈이라는 친구였어요.
아, 그래? 곰발바닥이 되게 말랑거릴 것 같아.
그냥 엄청 딱딱해.
여기 되게 많네.
얘네는 뭐하니?
얘들 여기서 뭐해?
네.
애들 얼음 먹고 있나 봐.
왼쪽에 보시면 우리 스태프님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황금돼지로 만들어놨어요.
와, 돼지네. 돼지네.
<laughs> 안녕 갈게. 자, 아쉽지만 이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사파리 월드의 모든 동물들을 다 만나고 이제 하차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호 인사해. 구독 버튼 얘기해. 강호야. 강호야 인사해.
자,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빨리 안녕. 그럼 인사만 해줘. 안녕.
자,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사파리 엔터테이너 김지성이었습니다.
안녕. 박수.
고맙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